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정해월을 맞이한 돼지띠 여러분들의 월간 운세를 사주명리학적 관점에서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천이십오년은 을사년 푸른 뱀의 해로 오행에서는 목기운과 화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한 해입니다. 돼지띠는 해수, 즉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부드러움, 유연성, 그리고 깊은 통찰력을 상징하죠. 이 해의 목기운은 물을 키워주는 상생관계라 돼지띠에게 힘을 실어주며 계해월의 수기운과 동조하여 흐름과 기회를 가져다줍니다. 특히 십일월은 계해월로 물의 기운이 주도하는 달이라 돼지띠의 물기운이 더욱 강하게 빛을 발하며 재물과 관계에서 유리한 시기예요. 하지만 해의 불기운이 살짝 섞여 있어 물이 과도해지면 흐름이 정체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이 달은 수기운이 주도하고 목기운이 이를 뒷받침하며 화기운이 약간의 긴장감을 주는 구조예요. 돼지띠의 물기운은 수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유연성과 통찰력을 키우지만 불기운이 물을 증발시킬 수 있으니 과도한 열정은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은 재물운, 건강운, 사업과 직장운, 애정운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고 각 운세에 맞는 추천 장소와 소품, 피해야 할 장소와 소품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천구백오십구 년, 천구백칠십일 년, 천구백팔십삼 년, 천구백구십오 년, 이천칠 년 출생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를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각 나이대에 맞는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운세는 참고용일 뿐 여러분의 노력과 선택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십일월을 알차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재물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돼지띠의 재물운 명성운은 유연한 흐름과 통찰력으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달이에요. 사주명리학에서 돼지띠의 해수는 물의 기운으로 흐름을 타고 기회를 포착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계해월의 수기운은 돼지띠의 본명과 동조하며 재정 흐름을 부드럽게 하고 새로운 수익 기회를 가져다줍니다. 특히 초반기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는 목기운의 영향으로 새로운 재물 기회가 열립니다. 예를 들어 부업, 투자 제안 또는 직장에서의 추가 수익이 들어올 수 있어요. 돼지띠 여러분은 깊은 통찰력과 유연성으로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하는 능력이 있죠. 중반기 십일일부터 이십일경에는 불기운이 영향을 미쳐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장기적인 재물 성장을 위한 투자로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교육비, 기술 개발 비용 또는 사업 네트워킹 비용이 이에 해당됩니다.
후반기 이십일 일 이후에는 수기운이 안정화되며 재정 흐름이 단단해지고 저축이나 자산관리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수생목의 상생관계가 재물운의 핵심이에요. 물은 나무를 키우니 이 달은 유연한 네트워킹과 창의적인 접근이 재물을 키우는 데 유리합니다. 하지만 불기운이 물을 증발시키는 상극 요소가 있으니 십오 일에서 십팔 일 사이에는 큰돈이 오가는 계약이나 충동적인 투자는 피하세요. 주식이나 암호화폐 같은 고위험 투자보다는 예금, 채권 또는 안정적인 프로젝트 투자가 적합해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고객 관계를 적극 검토하세요. 특히 교육, 커뮤니케이션, 무역, 창해 산업은 해수의 유연한 흐름과 잘 맞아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극대화하려면 매일 아침 물 한 잔을 마시며 하루의 재정 계획을 점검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명리학에서는 물의 흐름을 따르는 루틴이 재물을 끌어들인다고 봅니다. 지출 내역을 꼼꼼히 기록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도 중요해요. 돼지띠의 부드러운 통찰력을 믿고 성급한 결정은 피하세요. 추천 장소와 소품, 재물운을 키우려면 물과 나무 기운이 어우러지는 장소가 좋아요. 서울이라면 한강공원, 특히 여의도 한강공원이나 반포 한강공원에서 재정 계획을 세우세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부산 광안리 해변, 대구 수성못 근처 카페, 제주도 해안가 카페를 추천해요. 이런 장소는 수기운과 목기운을 조화시켜 돈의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 소품으로는 파란색 지갑, 물결 무늬 펜던트 또는 청록색 노트를 추천합니다. 이들은 수기운을 강화해 재물을 끌어들이는 에너지를 북돋웁니다. 피해야 할 장소와 소품, 불기운이 강한 장소는 재물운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 사우나, 온천, 캠프파이어 장소는 피하세요. 이런 곳에서 돈 관련 결정을 내리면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소품으로는 빨간색 지갑이나 불꽃 무늬 액세서리는 피하세요. 화기운이 물을 증발시켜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대신 물의 흐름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며 침착하게 재정 계획을 세우세요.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돼지띠의 건강운은 부드럽고 활력이 넘치지만 과도한 활동이나 감정 소모를 조심해야 하는 달이에요. 사주명리학에서 해수는 신장과 방광을 상징하며 유연성과 흐름을 대표합니다. 계해월의 수기운은 돼지띠의 본명과 동조하며 몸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불기운이 중반 이후, 특히 십오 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 영향을 미쳐 염증이나 피로감이 생길 수 있으니 과도한 카페인이나 매운 음식은 피하세요.
명리학적으로 건강은 오행의 균형에서 나오는데 이 달은 수기운이 강해 신장과 순환계 건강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불기운이 물을 증발시킬 수 있으니 십 일에서 십이 일 사이에 갑작스러운 피로감이 올 경우 따뜻한 물로 족욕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기운을 풀어주세요. 돼지띠 여러분은 부드럽고 관대한 성향 때문에 스트레스를 쌓아두거나 과로를 간과할 때가 많아요. 이 달은 에너지를 분산시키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로 균형을 유지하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심호흡이나 가벼운 요가로 몸을 깨우고 채소와 해산물을 중심으로 식단을 짜세요. 만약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이라면 계해월은 신장이나 순환계 약점을 드러낼 수 있으니 정기검진을 추천합니다. 수면 패턴도 중요해요. 밤늦게까지 깨어있으면 수기운이 정체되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허브차나 명상으로 마음을 정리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을 가까이 두는 습관, 예를 들어 책상 위에 물병을 두고 자주 마시는 것도 수기운을 강화해 건강을 지켜줍니다. 추천 장소와 소품, 건강운을 강화하려면 물과 나무 기운이 어우러진 장소가 좋아요. 서울 청계천 근처, 부산 해운대 해변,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에서 산책이나 가벼운 조깅을 추천합니다. 이런 곳에서 시간을 보내면 수기운과 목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소품으로는 파란색 손수건, 청록색 팔찌 또는 물결 무늬 스트레스볼을 추천합니다. 이들은 수기운을 강화해 건강을 지켜줍니다. 피해야 할 장소와 소품, 불기운이 강한 곳은 건강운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사우나, 찜질방, 불꽃놀이 장소는 피하세요. 이런 곳에서 오래 있으면 피로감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소품으로는 빨간색 옷이나 불꽃 무늬 액세서리는 피하세요. 화기운이 물을 약화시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업과 직장운은 돼지띠 여러분에게 유연성과 통찰력이 돋보이는 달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해수의 부드러운 에너지가 계해월의 수기운과 만나 수생목의 상생관계를 이루며 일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형국이에요. 이 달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네트워킹을 통해 기회를 잡기에 좋아요. 초반기 일 일부터 십 일까지는 목기운의 영향으로 새로운 제안이나 클라이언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교육, 커뮤니케이션, 무역, 창의 산업 분야에서 기회가 많아요. 중반기 십일 일부터 이십 일까지는 불기운의 영향으로 동료나 상사와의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부드럽고 유연한 태도로 대화하세요. 후반기 이십일 일 이후는 안정화 단계로 성과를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데 집중하세요. 명리학적으로 수기운은 흐름과 유연성을 상징해 이 달은 네트워킹과 협업이 성공의 열쇠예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시장 진출을 적극 고려하세요.
직장인이라면 팀 프로젝트에서 통찰력 있는 아이디어를 제안하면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프리랜서라면 네트워킹이 중요해요. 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자리가 많으니 온라인 오프라인 모임에 적극 참여하세요. 사주명리학에서는 물의 흐름이 기회를 만든다고 보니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세요. 추천 장소와 소품, 사업과 직장운을 키우려면 유연한 에너지가 흐르는 장소가 좋아요. 서울 강남의 세련된 코워킹 스페이스, 부산 서면의 활기찬 카페 또는 도서관에서 미팅을 잡아보세요. 소품으로는 파란색 노트북 가방이나 청록색 펜을 추천합니다. 이들은 수기운을 강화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피해야 할 장소와 소품, 불기운이 강한 곳, 예를 들어 사우나나 캠프파이어 장소는 피하세요. 소품으로는 빨간색 서류 폴더나 불꽃 무늬 액세서리는 피하세요. 애정운은 돼지띠 여러분에게 부드럽고 따뜻한 달입니다. 계해월의 수기운은 감정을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며 해수의 깊은 통찰력이 관계에 진정성을 더해줍니다. 싱글이라면 진지한 인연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고 커플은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시기예요. 초반기 일 일부터 십 일까지는 새로운 만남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취미 모임이나 직장 행사에서 진솔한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습니다. 중반기는 대화가 중요해요. 솔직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나누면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후반기 이십일 일 이후는 안정된 사랑을 즐길 수 있는 시기예요. 명리학적으로 물은 감정을 부드럽게 연결하니 이 달은 진심과 유연함이 애정운을 키웁니다. 추천 장소와 소품, 로맨틱한 분위기의 레스토랑이나 강변 카페가 좋아요. 서울 뚝섬유원지 카페, 부산 광안리 해변 레스토랑을 추천합니다. 소품으로는 파란색 목걸이나 청록색 스카프를 추천합니다. 피해야 할 장소와 소품, 사우나나 빨간색 선물은 피하세요. 화기운이 물의 흐름을 방해해 감정적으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출생연도별 돼지띠 여러분의 십일월 운세를 종합적으로 정리해볼게요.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년생, 재물운은 네트워킹으로 안정적이며 가족의 지원이 기대됩니다. 건강운은 신장 관리에 주의하고 심호흡과 산책을 추천합니다. 사업과 직장운은 조언자로서의 역할이 돋보여요. 애정운은 가족과의 시간이 따뜻합니다. 추천 소품은 파란색 지갑, 피해야 할 장소는 사우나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년생, 재물운은 저축계획 점검으로 성과를 봅니다. 건강운은 피로 관리에 신경 쓰세요. 사업과 직장운은 팀워크로 성과를 내고 애정운은 작은 선물로 관계가 깊어집니다. 추천 소품은 청록색 펜, 피해야 할 장소는 불꽃놀이 장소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년생, 재물운은 새로운 투자로 성과가 기대됩니다. 건강운은 과로를 피하세요. 사업과 직장운은 통찰력 있는 아이디어가 주목받고 애정운은 진솔한 대화로 인연이 깊어집니다. 추천 소품은 물결 펜던트, 피해야 할 장소는 캠프파이어 장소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년생, 재물운은 부업으로 수익이 생겨요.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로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사업과 직장운은 네트워킹으로 기회가 열리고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기대됩니다. 추천 소품은 파란색 스카프, 피해야 할 장소는 찜질방입니다. 이천칠 년 정해년생, 재물운은 온라인 활동으로 돈을 벌 기회가 많아요. 건강운은 수면 관리에 신경 쓰세요. 사업과 직장운은 프리랜서 활동이 잘 풀리고 애정운은 솔직한 태도가 인연을 키웁니다. 추천 소품은 청록색 팔찌, 피해야 할 장소는 사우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돼지띠 운세를 사주명리학적으로 풀어봤습니다. 이 달은 물과 물의 조화로 유연성과 기회가 넘치는 시기예요. 부드러움과 통찰력을 유지하며 추천 장소와 소품으로 기운을 북돋우세요. 매일 아침 물 한 잔과 함께 계획을 세우고 한강공원 산책이나 파란색 지갑 같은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십일월 계획을 공유해주세요. 행복한 십일월 보내세요. 감사합니다.